이제 곧 1학기 학부모 상담이 시작됩니다. 1학기 학부모 상담에서 꼭 기억해야 할 5가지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1학기 학부모 상담 일정이 나왔나요? 초등 학부모 상담은 1학기와 2학기 모두 두 번 진행되는데 1학기 상담은 보통 3월 말부터 4월 초, 2학기 상담은 9월 말에서 10월 초 실시됩니다. 물론 구체적인 일정은 학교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면 상담, 전화 상담 중 학부모님이 편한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는데 최근 코로나로 인하여 대부분 전화 상담 위주로 진행되며 아마 올해 1학기에도 직접 만나는 대면 상담보다는 전화 상담 중심으로 실시될 것입니다. 이번 주제는 제가 작년 이맘때 1학기 학부모 상담 5가지를 꼭 이야기하세요 라는 영상을 이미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2022년 최신판으로 일부 내용을 수정하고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학부모 상담은 1년 내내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학부모님과 담임교사가 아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데 기간 제한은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담임교사에게 연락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보호자가 많고 또 별도로 상담 기간을 만들어 놓으면 보다 쉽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교에서 학기마다 한 번씩의 학부모 상담 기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급적 학부모 상담은 1학기와 2학기 모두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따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더라도 상담 기간을 활용하여 우리 아이의 학교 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충분히 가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1학기 상담에서 부모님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5가지입니다. 첫째, 학부모님이 많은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보통 1학기 상담은 3월 말, 4월 초 진행되는데 담임교사가 아이의 구체적인 행동 특성을 세세하게 파악하기에는 다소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1학기 상담에서는 주로 부모님이 많은 이야기를 해주시고 반대로 2학기 상담 때에는 담임교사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1학기 학부모 상담 때 너무 아이에 대한 세세한 사항을 질문하면 교사의 대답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물론 초등교사는 아이들을 파악하는 전문가이고 일주일 정도 함께 생활하면 아이들의 대략적인 특징과 성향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 상황이라 학교의 활동에 제약이 많습니다. 아이들이 쉬는 시간 무엇을 하며 지내는지, 수업 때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 세부적인 정보를 축적하기에는 시간이 이릅니다. 그래서 1학기 상담에서는 학부모님들이 교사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주로 어떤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까요? 그게 바로 둘째 사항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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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째, 아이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교사가 알고 있어야 하는 정보를 제공해 주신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주로 우리 아이의 가정에서의 모습, 건강상의 특징, 부모님이 아이에게 바라는 점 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셔야 합니다. 가정에서의 모습과 학교에서의 모습이 다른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환경이 바뀌었으니 그에 따라 행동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교사는 학교에서의 아이들 모습만 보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어떤 생활을 하며 행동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아이가 집에서 매일 스마트폰 게임을 하며 유튜브 영상만 보는지, 혹은 독서는 꾸준하게 하고 있는지, 동생과 다툼은 많은지 등을 이야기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반드시 이야기해 주셔야 하는 부분은 건강상 특징입니다. 사실 이건 교사가 먼저 파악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따로 이야기해 주셔야 교사가 메모를 해놓고 기억하며 신경 쓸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아토피가 있는지, 급식 관련하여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지, 차 멀미를 심하게 하는지 등입니다. 그동안 제가 맡았던 아이들 중에서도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 야외에서 활동 시 모자를 착용하거나 조심해야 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또한 동물의 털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아이가 있었고, 음식 관련하여 땅콩이나 조개류에 두드러기가 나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모두 학부모 상담에서 저에게 미리 이야기를 해주셨고, 저는 그 사항들을 메모했다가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아이에 대해 아쉬운 점이나 부족한 점을 먼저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동생과 놀 때 본인 주장을 강하게 펴서 갈등이 많다거나, 지나치게 스마트폰 게임을 많이 한다거나, 아이의 부족한 점을 듣는다고 해서 교사가 편견을 갖지는 않습니다. 보다 세심하게 살펴보며 어떻게 도움을 주며 지도할지 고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담임교사를 믿고 우리 아이의 특성에 대해 가능한 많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교사에게 물어보셔야 하는 사항입니다. 셋째, 우리 아이의 수업 태도에 대해 물어보셔야 합니다. 사실 일주일 정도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면 수업 태도는 금방 파악됩니다. 40분 수업 시간 동안 집중하며 잘 참여하는지, 학습에 대한 이해도는 어떤지 등입니다. 어떤 아이들을 보면 40분 수업 시간 동안에는 교사가 질문을 할까봐 고개를 숙이고 교과서에 낙서를 하며 시간을 허비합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 10분만 활기찹니다. 그 다음 수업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과서에 그림을 그리거나 낙서를 하고 친구와 장난을 치며 창밖을 봅니다. 수업 시간 내내 의기소침한 모습을 보이다가 쉬는 시간에만 반짝 즐겁게 생활합니다. 부모님들은 아이가 따로 이야기하지 않으면 그런 세부적인 사항까지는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부모 상담 때 반드시 우리 아이의 수업 태도에 대해 물어보고, 만약 문제가 있다면 어떻게 가정에서 지도하면 좋을지에 대한 의견도 들으셔야 합니다. 수업 태도 질문과 연계하여 3월 초 실시한 기초학력 진단검사의 결과에 대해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는 초등 3학년부터 6학년까지 작년에 배운 교과 내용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파악하기 위한 목적에서 전국 모든 초등학교에서 실시하는 공식적인 평가입니다. 이 결과를 따로 알려주는 학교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학부모 상담 기관을 이용하여 우리 아이의 학력 수준을 물어보면 아마 대략적으로 결과를 알려주고 부족한 점은 어떻게 보충학습을 시킬지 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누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넷째, 향후 연락 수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셔야 합니다. 학교에서의 공식적인 학부모 상담은 1학기와 2학기 초 각 한 번씩입니다. 하지만 학기 중간 담임교사에게 궁금한 점이 있을 수 있고 불가피하게 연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앞으로 담임교사에게 어떤 방법으로 소통하는 게 좋을지 묻는 것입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담임교사에게 연락하는 방법은 수업이 끝난 오후 시간 교사의 휴대폰으로 문자를 먼저 보낸 후 통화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휴대폰 번호를 공개하지 않거나 투 넘버를 쓰는 교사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클래스팅이나 IM스쿨 등 학급 SNS를 통한 연락을 선호할 수도 있고 학급에 있는 전화로 연락을 바라거나 이메일을 통해 연락하길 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 상담 이후 만약 연락해야 할 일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연락하면 좋을지 묻고 메모해 두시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학부모 상담 때 묻지 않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교사의 개인정보, 다른 아이에 대해서는 묻지 마세요. 학부모님이 담임교사에 대해 궁금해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매년 2월 말 우리 아이의 학급 배정과 담임교사 발표가 나면 담임교사의 특성을 파악하느라 분주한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작년 몇 학년 담임을 했는데 어떻다더라, 평소 무엇을 강조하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네트워크를 총동원하여 담임교사를 파악합니다. 문제는 교사에 대한 정보가 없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신규 교사인지, 혹시 기간제 교사는 아닌지, 결혼은 했는지, 다른 학교에서 왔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무엇을 전공했고 어떤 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걱정도 되며 염려스럽습니다. 여자아이의 부모님들은 남자 담임교사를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교사 개인의 사생활, 개인 정보에 대한 부분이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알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담임을 맡겼으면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고 판단한 것이니 믿고 맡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아니라 다른 아이에 대해 묻거나 이야기하는 것도 자제해 주셔야 합니다. 영철이라고 작년에 아주 문제가 많은 아이가 있는데 올해는 좀 어떤가요? 현준이가 수업 시간 그렇게 떠든다는데 사실인가요? 만약 그렇더라도 교사가 이미 충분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학부모 상담에서는 우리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니 다른 아이에 대해서는 묻지 않는 게 좋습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1학기 학부모 상담 5가지 꼭 기억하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첫째, 학부모님이 많은 이야기를 해 주셔야 합니다. 둘째, 아이의 특징에 대한 이야기를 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우리 아이의 수업 태도에 대해 물어보셔야 합니다. 넷째, 향후 연락 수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셔야 합니다. 다섯째, 학부모 상담 때 교사의 개인정보, 다른 아이에 대해서는 묻지 마세요.
1학기 학부모 상담은 담임교사와 학부모가 서로 공식적으로 처음 소통하는 상견례의 성격도 지니고 있습니다. 가능한 꼭 참여하셔서 우리 아이에 대해 많은 정보를 공유하며 이야기 나누시기 바랍니다. 또한 학부모 상담 기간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방법으로 담임교사와 소통하여 우리 아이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되는 2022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